前进。 네, 말씀하셨지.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. 배신은 안 된다. 너의 근원은 패밀리다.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. 수셨지 실리 하의 작업 가 생존 방식 믿 으면, 안 된다. 너의 친구 는칼뿐 이다. 종의시 대가 왔 지만 날의 칼이 좋았 어. 찍으실분 찍으시면서 즐기실 분 즐기시면서 제대로 한번 을어볼까요 패밀리! 식을징식이브유을 조심하셔야 될것 같아요. 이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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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시는데 피시라도. 제가 그래서 아, 정말 조심하시기 네. 바랍니다. 괜찮으세요? 네. 우! 네. 너무 좋습니다. 그 이, 누구예요? 네. 왜왜왜안 왜 왔어요? 아, 아. 짝꿍 챙기지 않아요? 짝꿍 연락해서 다음에는 겨스하지 말라고 꼭 전해주세요. 아시겠어요? 음. B열 16번 정말 꼼꼼하다 리차드 역시 리차드 야왜나 리차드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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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차드 오스카 스티브 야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. 선배님들이 조금... <laughs> 개구장이들이요 <빌딩>. 귀여워 <웃음> <웃음> <너무 모막하게 들었어. 웃음> 귀여워 발성은 진짜 좋으신데요 흔들 어. 수가 없는 소리였어요 90세에 틀렸어 여러분 어, 다치지 않게 즐겁게만 아 어, 돌아주세요. 다치지 않게. 옆 사람이 넘어질 것 같다. 하지만 난 신나야지. 끝. 스스로, 다, 스스로 넘어지지 마세요. 다칠 것 같으면 자연스럽게 어깨동무하면서 다치는 거야. 아시겠죠? 해봅시다. 패밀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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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프! 나이프! 뮤직!

혹시 인가요? 어. <laughs> 마음에 들어요? <laughs> 그냥 뽑겠다면서요 좋아요? 이거 오늘 이것만 할건데 괜찮아요? 미아패밀리아 예! 레츠고! 바로 되네 <laughs> m ì i 당신 뭐 <laughs> 듣고 싶어요? My baby r e p 즈 i s 고 l e 몇 번이에요, 근데? 24번인가? 24번, 23번 <laughs> 요 yeah. My, My baby 누가 같은 <laughs> 너무대밤새지에있고싶어. 아, 그래. <laughs> 아, 여러분은. 곳에서 만나요. 아좀 놀린 것 같은데? <laughs> 그 속에서 만나요. <laughs> 그 속에서 우리 앵콜 많이 합시다. <laughs>